여기서 보니까 저쪽이 박정희 대통령님의 생가입니다. 저기가. 그래서 지금 이 산에 위에까지 올라왔는데 조상님들의 묘소가 바로 위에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박선민지묘. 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풍수계에서 대단한 자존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는 지안 이영세입니다. 오늘은 제가 박정희 대통령의 장조카님이신 박준홍 선생님께서 의뢰를 해가지고 조상님 묘소를 좀 명당으로 만들어 달라고 해서 제가 오늘 여기 구미에 왔습니다. 지금 이 묘소는 박근혜 대통령의 할아버지시고 박정희 대통령의 아버님의 묘소입니다. 이 묘소는 지금 터가 바로 0점입니다. 0점. 그 다음에 이 산소도 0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혈은 어디에 있는가 한번 봅시다. 이 자리가, 여기에선 이 자리가 40점 정도 됩니다. 40점 정도.
이 자리에선, 여기에서, 이 자리에서는 가장 좋은 혈이 요 40점, 바로 이 자리입니다. 내가 늘상 얘기하죠. 혈은 가로 1m, 세로 2m라고. 그래서 바로 보면은 여기죠. 이렇게 해서 이게 혈입니다. 이게 혈. 오늘 여기 묘소를 120점으로 만들면은 우리 의뢰하신 박준홍 선생님이나 박근혜 대통령 간의 사촌간이기 때문에 이 두 분의 사주를, 박근혜 대통령은 현재 사주가 0점입니다. 0점. 박근혜 대통령은 박정희 대통령의 묘소가 40점이고 육영수 여사가 20점이죠. 그렇다면 박근혜 대통령의 사주는 거의 30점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할아버지 할머니 묘소가 두 분 다 0점이기 때문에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사주가 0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이 산소를 120점으로 제가 명당을 만들었을 때, 그 다음에 제가 또 얼마 후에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님의 묘소를 명당으로 만들어 주기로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까지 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사주를 120점으로 제가 올릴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이 교도소에 있습니다만 지금 행복지수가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행복지수 마이너스 100, 마이너스 110. 박근혜 대통령의 행복지수는 지금 마이너스 110입니다. 얼마나 고통을 받고 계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박정희 대통령의 아버님, 어머님, 즉 박근혜 대통령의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박준홍 선생의 아버님을 제가 120점 명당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자, 이제 한번 보십시오. 이 산소가 100점, 120점, 기존의 그 0점의 묘가 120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래서 조상이 자손들한테 주는 사주는 120점이 한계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내가 덕을 쌓아야 되죠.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여사님을 120점의 묘소를 만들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그 3남매 사주가 엄청나게 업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뭐 100점은 무난히 넘어갈 것이고 전 120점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도 100점, 120점 이 정도면 이 고란에선 최고의 명당으로 변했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500m, 1km 밖에서도 이 엘러드가 딱 혀를 찾으러 갈 땐 이쪽을 향할 겁니다. 그래서 엘러드를 따라오면 분명히 여기로 오죠. 120점 완벽합니다. 오늘 의뢰하신 박정희 대통령의 장조카이신 박준홍 선생님의 아버님 묘소, 어머님 묘소를 제가 가서 명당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부탁을 했기 때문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봅시다. 나한테 명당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하신 박준홍 선생님의 아버님, 어머님 묘소입니다. 박준홍 선생님의 아버님, 어머님은 박정희 대통령의 형님이시고 형수님이시고 김종필 국무총리의 장인어른 장모님이 되겠죠 또. 그런데도 이렇게 안타깝게도 마이너스 120, 120이네. 마이너스 120. 하, 여기도 아이고 마이너스 120. 최악이네, 최악. 2m만 앞에 왔으면 40점이네. 여기는 마이너스 120과 여기는 40점. 이 자리에서 제일 좋은 곳은 이 자리가 제일 좋고, 이 자리는 60점, 70점. 이 자리는 70점이네. 70점. 바로 앞에 저쪽만 갔으면 70점짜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지관들이 눈과 마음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겁니다. 모든 답은 이 엘로드가 한다고 했죠. 그래서 엘로드가 딱 하면 엘로드가 저기 향하지 않습니까? 엘로드가 이렇게 있으면 이게 여기가 좋은 장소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딱 이렇게 해도, 응? 삑 돌아서 이래가지고 저쪽으로 가죠. 저쪽으로. 저 70점짜리 가자고 엘로드가 자꾸 저기로 땡기죠.
박준홍 선생님의 지금 그 사주가 이 부모님 산소 때문에 참 말할 수 없이 추락을 했습니다. 참 말하기가 민망스럽습니다. 이거 하고 나면은 분명히 박준홍 선생님의 그 사주가 100점 이상이 될 것입니다. 거기다가 한 달, 두 달 정도 있으면 120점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오늘은 100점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제가 봅니다. 이제 한번 여기를 120점 명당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불구하고 마이너스 120을 두 분을 플러스 120 최고의 명당으로 만들었습니다. 120점 맞죠? 최고의 명당 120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이너스 120이 지금 120점, 120점. 지금 이렇게 최고의 명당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얼마 지났었기 때문에 박준홍 선생의 사주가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박준홍 선생 사주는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부모님이 마이너스 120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을 거예요. 근데 현재 사주 한번 봅시다. 여기 이걸 다 하고 나서 5분만 있으면 사주가 바뀝니다. 그래서 한 달만 있으면 또 완전 좀 더 up되죠. 자, 현재 사주 한번 봅시다. 현재 사주 100점, 110점. 하하. 박준홍 선생의 현재 사주가 그 마이너스 그렇게 나쁘던 사주가 플러스 110점으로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산소 일을 하고 나면 5분 있다가 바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이 사주에 의해서 삶의 질이 좋아지고 나빠지는 거예요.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 어머니는 내가 차후에 120점 명당으로 만들겠습니다만 할아버지 할머니를 지금 명당으로 했기 때문에 어떻게 사주가 조금 바뀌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사주는 빵점 0점이었습니다. 지금 봅시다. 지금 현재 사주. 이 엘로드는 절대 거짓말을 못합니다. 이게 엘로드는 이게 장난으로 못 칩니다. 못 돌립니다. 그냥. 그럼 박근혜 대통령의 현재 사주 한번 봅시다. 현재 사주 40점, 50점, 박근혜 대통령의 사주가 0점에서 50점으로 바뀌었네요. 50점으로. 어릴 때는 박정희 대통령을 참 독재를 한다고 엄청 제가 미워하고 그랬습니다만은 제가 나이가 들고 철이 들어서는 참 이렇게 훌륭한 대통령이 있었나 내가 지금 존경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정말 존경하는 이분의 조상님 묘를 제가 명당으로 만들어 줄 수 있어서 나 자신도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제작진도 유튜브 찍어주느라고 더운 날씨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